네, 안녕하세요, 잼탕입니다. 캠핑장에서 먹을 수 있는 간단한 불고기를 만들려고 캠핑장에 나왔습니다. 세방황칠푸드 쇼핑몰에 팔고 있는 목전지 불고기인데, 목전지가 어디냐면은 목살이랑 전지면은 돼지고기 앞다리살이죠. 캠핑장에 가서 이것 딱 하나만 들고 가가지고 바로 불고기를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그걸 보여주고자 제가 여기 나왔습니다. 500g짜리인데 250g씩 두 가지 맛을 만들 거예요. 간장을 한 스푼 반. 간장 많이 넣으면 짜요. 많이 넣으면 짜요. 1대1로 한 큰술 반. 그 다음 소주. 소주를 마시기도 아깝지만 그래도 요리에 조금만 양보해줘요. 많이 안 쓸게요. 기름이 묻어갖고 잘 안 따지는데 이럴 때는 비닐로 같은 거로 잘 안 따지네요. 하면 돼. 어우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소주는 한 두 큰술 끝! 양념이 잘 배이게 빡빡 빡빡 문질러주면 돼. 소주 넣어서 잡내 제거하고 콜라에서 단맛 나오고 간장에서 간을 하고 이러니까 손쉽게 불고기가 되죠. 이거. 이거는 구워 먹으니까 후라이팬에 잠깐 놔두고 그 다음 쌈장만 조금씩 구워야겠다. 쌈장 이거 뭐 들어간 줄 다 아시죠? 고추장, 된장, 뭐 식초 막 이 정도 막 들어가는데, 고추장 들어갔으니까 뭐 고추장, 된장, 불고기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. 자, 이번에는 간장 불고기는 좀 대충 만들었으니까 그냥 좀 고급지게 만들어 볼게요. 자, 마늘, 양파, 뭐 대파 한 줄기를 냅다 넣어요. 그냥. 고기 아까 남은 거 다 넣어요. 마늘 있으면 돼요. 없으면 안 넣어도 돼. 마늘 다지는 건 뭐 어렵지 않죠? 칼 들고 막 쪼사가 아니고 으깨가 표준 말이죠. 쌈장은 크게 한 스푼, 간장 반 큰술 반 넣을 거예요. 양파랑 파가 들어갔으니까 조금 간을 좀 세게 해야 돼요. 소주 두 스푼 딱 넣어주고, 단맛은 캠핑장에서 무조건 콜라. 고기를 야들야들하게 해줘요. 쌈장이 손에 좀 묻지만 위생 장갑 끼세요, 여러분은. 난 집에 놔두고 와서 안 들고 왔어. 쌈장 색깔 살짝 나죠. 고추장처럼 빨갛진 않지만 그게 쌈장 불고기예요. 쌈장 색깔, 쌈장 불고기가 쌈장 색깔 나죠.
와우.
자, 이렇게 만들어놓고 재놓으면 돼. 재놓은 불고기랑 구워볼게요. 자, 이게 우리는 버너가 있으니까 버너를 쓸 건데, 버너가 없으면 이 숯불에 그대로 팬을 올리면 그냥 구워 먹을 수 있어요. 우리 버너가 있으니까 더 빠른 버너로 하겠습니다. 고기가 괜찮죠? 이 얇은 고기, 돼지 불고기 거리 딱 좋아요. 이렇게 캠핑 가서 생고기만 먹을 순 없으니까 색다른 불고기도 하자. 김이 모락모락하죠? 양파랑 좀 그 파 이런 거 좀 넣었으면 좀 더 고급졌을 텐데 아쉽다. 나도 니처럼 했는데 간이 안 맞다. 어떻게 해야 돼요? 쌈장 찍어 먹으면 돼. 자, 간장 불고기 완성. 자, 간장 불고기 끝.
그거 그건 나중에 하자.
일단 잠깐만 재려고 먹고 합시다.
먹고 하자. 너무 늦었다.
됐습니다.